메이저리그 소식인데요. 메이저리그가 이제 에, 원래는 아틀란타에서 올해 경기를 치르게 돼 있었었죠. 그랬는데 이놈의 메이저리그가 Black Lives Matter 운동이 신나게 막 벌어지고 나니까 예, 어 이거 Black Lives Matter 눈치 봐가지고 갑자기 아틀란타에서 예, 경기 안 한다 그러고 콜로라도 덴버로 경기를 옮겼습니다. 이 뉴스 저희가 해드렸었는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어떤 게 문제가 됐었냐면은 조지아주 의회에서 선거법을 개혁안을 통과를 시키게 되죠. 선거법을 다시 새로 만듭니다. 선거 청년법 해가지고 예, 선거 개혁을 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선거 투표하는 사람들의 신, 신원을 좀 정확하게 분별하기 위해서 아무나 투표할 수 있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부정선거가 되도록이면은 적게 나올 수 있도록 예, 뭐 photo 아이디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투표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이 조기 투표할 수 있는 기간도 충분하게 더 제공을 해주고 주말에도 조기 투표할 수 있게 이렇게 교, 어, 교정을 내용을 좀 변형을 시켜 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인구 수에 비례해서 드랍 박스를 설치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이야, 이야기들이 들어가서 어떤 특정 지역에 에, 드랍 박스가 지나치게 많이 몰려서 만들어지지 않게끔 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정리가 된데, 그러니까 결국은 조지아 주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게 문호는 열어두되 부정선거를 하지 못하게끔 예, 분명한 유권자로 확인되는 사람들이 투표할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어, 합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어, 지금 Black Lives Matter 쪽에서는 이거는 선거 탄압이다, 뭐 소수민족에 대한 선거로 압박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국적인 이슈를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지금 뭐 연방 법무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소송 걸고 조지아 주의 선거법은 잘못됐다고 막 난리를 쳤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보이콧 운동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조지아 주에서 열리려고 하던 뭐 컨퍼런스를 취소하겠다는 둥, 영화 제작자들이 조지아 주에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그거 취소하겠다는 둥, 뭐 별의별 보이콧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럼 우리도 보이콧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온 것이죠. 그래서 경기를 옮겨서 했는데, 예, 뭐 월드 시리즈까지 전부 다, 다 어, 아틀란타가 아닌 다른 데서 할, 하겠다라고 딱 갔었는데, 그런데 예, 어쩔 수 없이 아틀란타에서 월드 시리즈 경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됐다. 예. 왜? 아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예, 월드 시리즈에 진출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것이고요. 이제 진출을 지금 어, 월드 시리즈에 올라가 있는 게 아틀란타 브레이브스하고 또 이제 휴스턴이 올라가 있죠. 휴스턴 애스트로스라는 팀하고 어, 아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어제 첫 경기를 했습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를 하는데요. 어제 첫 경기에서 아틀란타가 이겼습니다. 육 대 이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이제 에, 휴스턴에서 두 경기 하고 아틀란타에서 두 경기를 일단은 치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가 먼저 세 번 이기면 그럼 끝나게 되는데, 근데 아틀란타가 어제 이겼단 말이죠. 이제 오늘 만약에 아틀란타가 이기고, 예, 내일, 아, 지금 요번에는, 아, 올해, 올해는 세 경기 먼저가 아니라 네 경기를 먼저 이겨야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총 일곱 경기를 할 수가 있는데, 맥시멈. 근데 먼저 네 경기를 이기면은 그러면 이제 우승자로 결정이 되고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요번에 월드 시리즈는. 근데 지금 이제, 어, 휴스턴에서 두 번 하고 아틀란타에서 두 번을 하는데 만약에 거기까지 사 승이 안 나오면 아틀란타에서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또 휴스턴에 가서 하는 식으로 이렇게 일정이 잡혀져 있거든요. 근데 어제 아틀란타가 이겼고 오늘도 이제 좀 있으면 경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아틀란타가 이긴다고 하면 조지아에서, 그러니까 애틀란타에서 경기를 세 번을 더 해야 되는 기회가 생기게 되고요. 최소 두 번 아니면 세 번. 그 다음에 만약에 오늘 지게 되면 그러면은 반드시 아틀란타에서 삼 일 내내 경기를 하게 됩니다. 아틀란타에서 하-, 경기하는 날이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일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주말 특수에 몰려서 아틀란타에서 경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 아틀란타 보이콧하고서는 다른 데 가가지고 하겠다라고 예, 메이저리그가 큰 소리 쳤는데, 그런데 <laughs> 지금 오히려, 어, 아틀란타에 와가지고 이 황금 주말 경기를 전부 다, 다 아틀란타에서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돼버렸다. 메이저리그가 아틀란타를, 어, 아, 아틀란타에서 경기 안 하고 떠난다라고 결정을 했을 때 이 경기장이 있는 캅카운티에서는 그것 때문에 한 일억 불, 일억 달러 정도의 경기 손실이 있을 것 같다라는 발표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이번 삼 일 동안 경기하면서 이번 주말에 아틀란타가 어느 정도, 어, 경기를 좀 회복할 수 있을지 그것도 하나의 관심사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가 이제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한마디 했는데요. 이, 이 보시면은 while 스테이시, 스테이시 에이브람스하고 MLB, 그러니까 이제 메이저리그가 올스타전 게임을 이 조지아에서 전부 다 뺏어가 버렸다 이거죠. 훔쳐가 버렸는데, 정말 우리 조지아 사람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인데 이 좋은 곳에서 그 훔쳐가 버, 훔쳐가 버렸는데 결국은 월드 시리즈 경기는 우리 조지아에서 하게 됐다. 예, 원래 했어야 될 장소로 결국은 데리고 왔다. 이런 겁니다. 이거 통쾌한 일이죠, 사실. 통쾌한 일입니다. 저는 이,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하늘의 뜻이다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는가.